자, 오늘은 버블이 가득한 시티, 북오산자이 리버블시티로 가보겠습니다. 내비에 주소를 입력하고요. 출발! 가는 길에 개략적인 설명을 드려볼게요. 먼저 위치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동탄 일신도시와 오산 사이 지도상에 빨간색으로 표시된 곳이 되겠습니다. 북동쪽 방향으로는 SRT, GTX A 노선이 다니는 동탄역이 있고요. 남쪽 방향으로는 1호선 오산대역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곳 하나 가까운 곳 없는 애매한 위치죠. 드디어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차들 많네요. 모델하우스 실내는 규정상 못 찍었습니다. 근처 사진만 좀 남길게요. 분식차와 포토스팟 등등 잘 준비해 놓았습니다. 청약 결과는 영상 마지막 부분에 넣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모델하우스 구경을 마치고 오산까지 온 김에 독산성 세마대지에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계단. 뷰 좋죠? 주차장에서 15분 정도만 올라오면 되니 와볼만 합니다. 이제 다시 돌아와서 북오산자이 리버블시티 청약 결과를 보겠습니다. 59제곱 B타입 빼고는 전부 미달났네요. 74제곱 ABC 타입 모두 미달. 국평 84와 99제곱 전부 미달. 한 세대밖에 없는 127제곱이 4대1로 가장 큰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결과는 아쉽게 미분양입니다. 사실 가격으로만 보면 33평에 6억 정도로 1군 브랜드의 신축인 것을 감안하면 나쁘지 않은데요. 무엇보다 걸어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단지라는 게 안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지도를 다시 한번 볼까요?
위치가 내삼미 2구역 역이죠. 동탄까지도 멀고 그렇다고 오산 구중심부나 세교랑도 가까운 거리는 아닙니다. 거리를 재볼까요? 오산대역까지는 걸어서 30분 정도가 걸리네요. 이 정도면 도보권은 될 수 없습니다. 동탄역까지도 직선거리로 재볼게요. 3.5km 나오네요. 시행사는 입지 환경으로 동탄, 오산 생활권을 강조하지만 어느 것 하나 가깝지 않습니다. 그리고 근처에 초등학교도 없어서 어린 자녀 있는 분들은 패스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결론은 동탄, 오산 쪽에 직장이 있으면서 신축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대안이 될 수 있지만 집값 상승기의 상승폭은 제한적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마음 한켠에는 이런 마음도 드네요. 자이 신축 가고 싶어요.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